제가 여러 번 독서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 두세 권 네, 정도 책을 읽습니다. 저자의 생각에 대한 나의 입장과 나의 생각이 같이 정리되기 때문입니다. 말이 좀 어렵나요? 그럼 한번 써보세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 백문이 불여일쓰기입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날씨가 좋은데, 근데 지금 전염병이 다시 또 확 확산된다고 하니까 마스크 예, 잘 착용하시고 이럴 때는 더더욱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같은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분량만큼 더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오늘은 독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책을 좀 읽으시나요? 어떠세요? 제가 여러 번 독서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 두세 권 네, 정도 책을 읽습니다. 많이 읽으시는 분은 뭐 하루에 한 권도 읽으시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많이 못 읽고 있습니다. 잘 되거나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자신을 악의 구렁텅이에서 꺼내준 게, 네, 그런 현실에서 꺼내준 게 바로 독서라고 합니다. 이 말에 저도 많이 공감합니다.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그런 불안한 상황에서 나 홀로 독서를 하다 보면 지식이 넓어지는, 네, 그런 것은 물론 정신 수양까지 덤으로 됩니다. 독서 해보신 분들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차분해지면서 모든 것을 보는 안목과 눈이 업그레이드 되어집니다. 내가 지금 악의 구렁텅이, 그런 안 좋은 상황에 있는 가난한 힘든 상황이면 더더욱 이렇게 뭔가가 쫙 보이는 그런 현상을 느끼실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이 달라집니다. 독서를 많이 한 사람은 몇 마디만 해보면 알아요. 이렇게 중요한 독서 잘해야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독서, 중요한 독서를 잘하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신 분들 오늘 방송 잘 보시고 책을 이렇게 읽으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독서의 중요성, 네, 이 부분은 독서가 왜 중요한지 다음에 자세하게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은 독서 잘하는 방법, 네, 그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숲을 봐라. 독서를 하다 보면 처음부터 그냥 쭉 읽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뭐가 뭔지 잘 모르고 그냥 계속 읽기만 해요. 책의 제목만 보고 책을 선정하고 그리고 그냥 읽습니다. 며칠간 읽다가 책을 덮으면 네, 그 내용이 생각이 안 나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같은 책도 여러 번 읽는 겁니다. 네, 읽을 때마다 느낌이 새롭고 이해력이 빨라집니다. 우리가 책을 읽는 이유는 바로 저자가 알리고자 하는 의도를 파악하고 배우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목차를 보고 그 큰 숲을 봐야 합니다. 이 저자가 생각하는 그 숲은 뭐지? 그 가지는 뭐지? 이거를 알고 그 다음에 달락달락 이렇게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해하기도 편하고 이게 단련이 되면 한 번만 읽어도 책의 내용이 쏙쏙 들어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책으로 넘어갈 수 있겠죠? 쉽게 얘기하면 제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요. 그러면 아, 나의 목적지는 부산이다. 중간에 대전, 대구, 그 다음에 부산 가겠다. 그러면 이제 서울에서 대전 갔다가 대전에서 대구 갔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목적지가 어딘지도 모르고 서울에서 그냥 부산 내비 찍고 쭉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어딘지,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독서 잘하는 방법 두 번째 중요한 건 표시를. 저는 독서를 할 때 한 손에는 형광펜을 들고 합니다. 네, 요 형광펜. 네, 그래서 항상 이걸로 이제 마이크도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독서 중에 중요한 부분이나 이해 안 되는 부분을 체크하고 이렇게 표시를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읽을 때에도 이 형광펜으로 네, 체크한 부분만 보아도 책의 내용이 정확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왜? 나는 한번 읽어봤기 때문에. 가령 부동산 관련 책을 읽었는데 시간이 지나 다시 그 책을 보아야 할 때 형광펜을 칠한 부분만 보면 몇 시간 만에 책 한 권이 복습이 되는 겁니다. 또 보고 또 볼수록 그 시간은 단축됩니다. 그러니까 몇 권 더 볼 수 있는 거죠. 천재가 아닌 이상 항상 표시를 하면서 읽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독서 잘하는 방법 세 번째, 책을 읽으면 꼭 글쓰기를 하자. 독서의 마지막은 뭐죠? 글쓰기. 네, 독서의 마지막은 글쓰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을 글쓰기를 통해서 내용과 생각을 정리하고 독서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말한 형광펜으로 표시하는 것, 네, 그거와 같게 나중에 책을 안 봐도 글쓰기 한 것만, 네, 노트 이렇게 한 것만 봐도 쉽게 책을 복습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제 생각도 적죠. 글쓰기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읽고 나서 글쓰기를 하게 되면 머리가 정리가 되어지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우리가 명상을 하듯이 뭔가 머리가 개운하고 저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글쓰기라는 그런 출력 행위를 통해서 저자의 생각에 대한 나의 입장과 나의 생각이 같이 정리되기 때문입니다. 말이 좀 어렵나요? 그럼 한번 써보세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 백문이 불여일쓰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독서를 잘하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차피 읽을 거 잘 읽어야겠죠? 그러면 쏙쏙 들어오고 여러 권 읽게 되고 시간도 단축되고 여러분의 성공 시간도 똑같이 단축이 되어집니다. 자, 오랜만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독서 잘하는 방법. 첫 번째, 숲을 봐라. 두 번째, 표시를, 네, 이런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면서 봐라. 세 번째, 글쓰기로 마무리해라. 네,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거 말씀드렸습니다. 결론! 독서하는 습관을 꼭 들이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독서. 네, 책으로 읽어도 좋고 전자책으로 읽어도 좋고, 근데 저는 가급적이면 일반 종이로 된 그런 책을 읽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읽는 감성이 있어요. 이렇게 넘기면서 보는 감성도 있고, 소장하면서 이렇게 쌓아놓으면은 거기에 대한 또 마음의 풍요로움, 그것 또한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책을 좀 쌓아놓고 읽는 스타일인데요. 여러분도 독서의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이지만 일주일의 시작 월요일과 같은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